아빠, 내 다리 흐리면 잘 안 나와.
응? 왔구나.
오! 그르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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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르뜨
오, 잡았어. 오,
나이스.
오, 왔구나 해야지.
왔구나.
오, 또 잡았어. 오, 붕어가 바로 받아먹었어. 그지?
응.
오, 대단한데.
다섯 번째 붕어. 왔구나. 예! 다섯, 다섯 마리 잡았다.
오, 도현이 아빠 떡밥 해주는 거야? 붕어 잘 잡히는 떡밥으로? 오, 아빠 쓰는 거잖아, 매일. 아빠가 매일 쓰는 거라서 아빠 잘 쓰게? 알았어. 아빠가 갤 때보다 도현이가 개는 게 고기가 더 잘 잡힐까?
여기 아빠 떡밥 완성.
어?
기다려.
이거 아빠 떡밥이야?
어.
봐봐. 오, 씨. 아빠 만져보겠어. 어, 약간 잘했는데? 어? 약간 잘한 것 같은데? 자, 아들이랑 낚시를 다니니까 이게 또 편한 점도 있네요. 응? 방송을 <laughs> 얼마나 봤으면 그냥 외우고 있어요, 외우고. 제가 항상 사용하는 어, 어분, 보리, 어, 글루텐을 섞어서 만든 떡밥이에요. 이 떡밥으로 오늘 또 다를 때보다 더 많은 붕어를 한번 낚아 보도록 할게요. 도현이 캐스팅 실력, 오, 잘하는데 아빠가 알려준 대로 하는 거야?
응.
아빠가 뭐 알려줬어? 어?
이렇게 하고, 요거 이렇게 안 하고, 제대로 입고, 나 그, 그, 그렇게 알려주는데?
어. 어. 그지?
어.
응. 이게, 어, 도현이가 캐스팅을 이렇게 훅 했을 때 예전에 이 봉돌이 이렇게 푹 갔다가 니한테로 팍 왔지?
<laughs> 어.
어? 그럴 때는 아빠가 뭐라 그랬어? 낚싯대를 좀 빨리 놔주라고 했지.
어.
그지? 너무 이렇게 훅 갔다가 낚싯대를 너무 높이 들면 이렇게 오니까 어, 캐스팅을 하시는 분들이 낚싯대를 잡고 봉돌을 잡고 어, 탄성을 위해서 이렇게 던져주면 되는데, 대부분 초보자들이 이 봉돌을 같이 던지려고 해요. 이렇게.
계속 낚시를 하고 음, 하시던 분들이 그렇게 뭐 캐스팅 하는 거는 제자리에 들어가기 때문에 무관하지만, 음, 초보자들이 그런 방식으로 캐스팅을 했을 때는 제자리에 캐스팅을 하기가 되게 힘들어요. 보통 이 캐스팅이라는 게, 음, 낚싯대 탄성을 위해서, 어, 날리는 방법으로 캐스팅을 해야 되는데, 제가 열 분을 만나서 열 분을 다 설명을 해드리면 대부분 다 나중에는 봉돌을 던지려고 해요. 절대 봉돌을 던지면, 어, 날아가지가 않아요. 그리고 두 번째, 그 골프를 하신 분들은 잘 아실 거예요. 음, 골프장 가서 연습을 할 때 프로님들이 하시는 말씀이 제일 많이 하는 말이 있죠. 힘 빼라, 힘 빼라. 제가, 어, 이 낚싯대의 탄성을 위해서 캐스팅을 해야 되는데, 음, 힘이 너무 들어가요. 힘이 너무 들어가면 원래 캐스팅이 잘 되지가, 어, 않으니까 힘을 빼시고 자연스럽게 그냥 놓는다고 생각만 하시면, 어, 찌가 쭉쭉 빠져나가요. 자, 캐스팅을 하시려면, 어, 이 낚싯대를 너무 많이 들면 안 돼요. 따라가지가 않아요. 보통 정면에서 한 십오 도 정도, 정면에서 수평을 맞춘 상태에서 십오 도 정도만 들어주면 아마 딱 알맞는, 어, 높이 같아요. 이 상태에서, 어, 낚싯대 탄성, 이 탄성은 자기가 조절을 하셔야 돼요. 보통, 어, 너무 많이 당긴 상태에서 캐스팅을 하면 봉돌이 다시 갔다가 저한테로 튕겨오는, 어, 그런 경우가 생기는데, 어느 정도 탄성을 이용해서 살짝만 놔주면 이건 자동으로 가요. 만약 예를 들어서 뭐 대가 더 길면 탄성을 조금 더 주시면 되고, 더 뒤로 탄성을 더 주시면 더 많이 날아가겠죠. 그러니까 힘을 뺀 상태에서 어느 정도, 어, 준 상태에서 이 왼손을, 어, 뒤로 당긴 상태에서 고정을 시키면 되게 부자연스러워요. 살짝만, 살짝만, 요 정도만 십 센티미터 안에서 손목만 살짝 던져주는 신용만 하면 더 자연스럽게 캐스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왔구나.
오! 틀리면 어떻게 되지?
사이즈 좋아. 첫수. 됐어. 그냥 와. 힘쓰는 거 봐라. 야.
오.
역시 도현이가, 어? 해준 밥이 잘 나오는데?
난 왜 새끼밖에 안 나와? 어린애들.
오, 사이즈 좋아.
오, 오, 오. 됐다.
아빠 한 마리 잡았지롱.
응.
자, 고기 이쁘지?
응.
자, 허리 한번 돌려주세요.
그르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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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르트. 오, 뭐야?
됐다. 가.
어.
자, 또 우리 아들이 어, 맛있게 배합해준 떡밥으로 한 수 나왔습니다. 자, 이게 첫 수죠. 뭐, 아, 보시다시피 제가 지금 낚시를 오래 하질 않았어요. 뭐, 집어 자체를 워낙 제가 안 하는 편이라서, 음, 한 삼십 분 만에 첫 수 나온 것 같아요. 오늘 기압, 저기압골이라 내심 살짝 걱정을 했어요. 뭐 좀 낚시하시는 분들도 어, 평소와는 다르게 조황이 약간 저조한데 그래도 이 빠른 시간에 또 이번 붕어 한 수 나왔습니다. 자, 첫 번째 붕어죠. 왔구나.
왔구나. 아빠, 왜 날이 흐리면 잘 안 나와?
응? 아, 원래 이게 기압골 때문에, 음, 기압골
왜? 어.
온도차 때문에 날이 추우면, 어제는 더웠잖아.
응.
오히려 계속 추우면 좋은데 계속 춥지가 않잖아. 더웠다, 어, 추웠다 하면 온도 차이가 많으면 붕어들도 혼나, 혼란스럽겠지.
추웠다.
도현이 밖에 나갈 때 더운 날 반팔 입지. 근데 밤 되면 추워. 그러면 옷 하나 더 걸치지. 어?
응.
붕어도 똑같은 거야. 오! 잡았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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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나이스.
오! 아빠가 떠줘야 돼?
어.
오! 오! 그렇지. 오, 잘하는데? 아빠가 팔 하늘로 들면 안 된다 그랬지? 오, 배운 대로 잘하고 있어. 크, 잘했어.
예.
오, 빠졌어. 자, 고기 한번 만져봐.
어?
도현이가 고기 잡은 거.
응. Good?
왔구나 해야지.
응. 어?
왔구나 해야지.
왔구나. 응.
<laughs>
됐어.
끝이야?
어. 끝이야. 난 멘트 짧게 할 거야.
<laughs> 손맛이 어때?
좋아.
좋아?
응.
오, 일 대 일인데? 어?
됐다. 어.
금방 아빠 따라오는데?
아빠 많이 잡아.
왜? 아빠가 왜 많이 잡아야 돼?
아빠가 이겨야지. 아빠 프로잖아.
어?
아빠 프로잖아.
아빠 프로라서 아빠가 이겨야 돼?
어. 주인공이 이겨야지.
왔구나.
오! 축하, 축하.
아빠는 고기 또 한번 잡기 시작하면 금방 잡잖아. 뜰채 좀 줄래요?
내가 뜰 건데.
안 돼, 이쪽에 있어서.
내가 할 건데.
알았어. 고마워요. 뜰채맨. <laughs> 지겹지 않고 재미는 있네요. 그렇게 계속 나오는 게 아니라 뜨문뜨문 한 마리씩, 한 이십, 삼십 분에 한 마리씩 지금 나와주는 것 같아요. 자, 두 번째 붕어죠. 왔구나. 일단은 음, 입걸림이 되면서부터 이렇게 축 차고 나가는 어, 그런 맛이 있어서, 그리고 이제 음, 가을이 되면 조금씩 조금씩 이제 붕어들이 입질이 깔끔해지고 어, 찌올림 중하죠. 서서히 또 작은 붕어들보다 큰 붕어들이 움직이는 그런 계절이 온 것 같아요. 자, 평소에는 어, 한 대의 낚싯대를 펴고 낚시를 하는 편인데 오늘 제가 두 대의 낚싯대를 편성을 했어요. 자, 보시다시피 이제 시중에서 판매하는 어, 사슬, 그리고 하부에 어, 봉돌을 달았어요. 뭐 하부 쪽에 무게를 많이 주고 지금 낚시를 하는데 확실히 어, 찌올림이 중요해요. 그리고 제가 이제 또 다른 한 대는 음, 제 자작, 자작으로 제가 만든 채비예요. 일단 아직까지 테스트 중이지만 어, 확실하게 어, 뭐라 뚜렷한 그런 입질을 보지를 못했어요. 음, 제가 이제 이 낚시를 하다 보면 어, 이런 쏠쏠한 재미가 있는 것 같아요. 자작으로 만들고 자작으로 찌 만드시는 분, 그리고 채비 만드시는 분도 많은데, 음, 제가 어제 어, 몇 가지를 만들어 봤어요. 채비를. 어, 어, 다 떼야 되나? 자, 보시면 어, 상부에 어, 유동을 할 수 있는 홀더를 꽂았어요. 이 스토프를 해서 이 왔다 갔다 유동이 될 수 있도록. 그리고 어, 요 핀도레죠, 핀도레. 요 하부 거는 이제 제가 이게 합쳐 놓은 거고, 요 핀도레 일단 빼서 보여드릴게요. 자, 상부 쪽에 어, 강선 한 십 센티미터 정도죠. 십 센티미터의 이 홀더가 유동이 될 수 있도록 제가 어, 이 유동으로 인해서 이제 하부에 무게를 주고 상부에 무게를 줄 수 있도록, 보시면 스토프 때문에 어, 올리면, 스토프를 올리면 고정이 돼요. 내려오질 않기 때문에 상부 쪽에 무게를 더 줬고, 어, 보통 강선을 어, 전체를 쓰게 되면 이렇게 휘어짐이 많아서 중앙에 음, 사슬, 사슬을 제가 이제 조금 사용을 한번 해봤습니다. 사슬을 사용하고 하부 쪽에 어, 좁쌀 봉돌을 달 수 있도록 도래. 제가 아직까지 테스트 중인데, 음, 지금 이제 좌측 때는 이걸 없앴어요.
이 자체의 무게를 한 일 점 오 그램, 음, 찌는 이 점 이 그램. 그러면 이제 줄무게 상부 쪽에 어, 팬, 이 도래를 하나 달아서 전체의 찌 무게가 어, 다 분산이 될 수 있도록 채비를 했는데 아직까지 뭐 확실한 입질을 보지 못했어요. 계속 테스트하고 나서 제가 설명을 한번 더 드릴게요. 오, 또 잡았어. 오, 뭐야? 오, 예, 예. 도현이 왜 그래? 야, 그럼 아빠가 창피하잖아. 어?
어쩔 수가 없어.
아빠보다 더 잘 잡는데? 어? 오, 잘하고 있어. 자, 네 고기. 참, 큰일 났네, 큰일 났어. <laughs> 어?
예!
허리 한번 돌려주세요.
잡았? 응?
많구나, 허리 한번 돌려주세요.
응. 어, 이렇게 큰 고기는 처음 잡아놨다. 왔구나. 응, 됐어. 나이스.
또 잡았어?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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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 놈인데? 오, 매우 안정적이야, 랜딩이. 좋아, 좋아. 자, 아빠한테 일부러 보낸 거야, 이제?
어. 어?
붕어 아빠한테로 보낸 거야?
아니?
바늘 빠졌어.
나 아빠한테 안 줄 건데.
왜?
내 거야! 세 번째 붕어입니다. 왔구나. 응, 됐어.
좀 기다렸다. <laughs> 됐어? 이게 됐어?
어.
올려!
올리지 마!
<laughs> 올려!
그래, 올려. 올려라, 올려라, 올려라. 올려라, 올려라, 올려라. 올려라, 올려라, 올려라.
오, 왔구나.
예!
아, 늦었어, 늦었어, 늦었어. 어. 아빠도 세 마리지?
어?
아빠도 세 마리지?
어.
붕어 저 지느러미 흔드는 거 보이니? <laughs> 보이나?
어?
붕어 허리 돌리는 거 보이지? 어?
어.
붕어 허리 돌리는 거 보여, 안 보여? 허리 돌린다, 이봐. 그지?
응. 나만큼은 못 돌리네.
좀 돌려봐, 너 허리. 그치.
돌려라, 돌려라, 돌려라.
어, 허리 잘 돌리는데 김도현. 자, 또 앙증맞은 붕어 나왔습니다. 딱 시간적으로 한 이십 분, 음, 삼십 분 만에 한 마리씩 한 마리씩 이렇게 따박따박 나오는 그런 날인데요. 어, 재밌습니다. 세 번째 붕어죠. 왔구나. 올라온다. 왔구나. 확실히 야, 사이즈 되는 붕어는 입질도 좋아. 딱 멋지게 올라오지.
나 올라오는 걸 못 봤어.
지올림이 오우, 상당히 좋아, 상당히. 어우, 오,
오, 되게
오, 오, 와, 붕어 좋다. 오, 붕어 진짜 좋아. 자, 꼬리가 약간 상했는데, 오, 정말 이쁜 붕어 한 마리 나왔어요. 이쁘다. 손맛도 좋고, 음, 이 정도 사이즈면, 어, 충분히, 어, 손맛을 볼 수 있는 그런 사이즈죠. 자, 네 번째 붕어입니다. 왔구나. 도현아, 봤지?
좋겠다. 어?
비빙, 비빙, 비빙.
나 잡을 거야.
너, 너, 너 낚을 거야?
어.
아빠 걸어줄까? 방류? 자, 도현이 쪽으로 줬어, 아빠가. 어, 입질 왔네?
어.
자, 제가 보통 음, 쓰는 떡밥이 비중이 좀 무거운 떡밥이죠. 어, 어분 종류 두 컵, 그리고, 어, 비중이 가벼운 또 어분 한 컵, 그리고 글루텐이 성, 글루텐 성분이 첨가된, 어, 제품인데요. 거기에 아마 글루텐을 제조하면서 약간의, 어, 포테이토 성분이 들어간 것 같아요. 약간 촉촉하면서 부드러운 그런 넣기 때문에 제가 그걸 한 컵을 쓰고요. 물은 한 사백 씨씨. 제가 이제 말씀드리는 건, 어, 한 컵 다 백 씨씨 컵의 기준이고, 물도 한 사백 씨씨 정도 되면, 어, 처음에는 약간 캐스팅 하기가 힘들어요. 밥이 너무 약간 질다고 생각이 드는데 한 이십, 삼십 분만 지나고 나면 적당하게 딱 숙성이 되면서 어, 낚시하기 아주 좋은 떡밥이 됩니다. 왔구나.
어, 터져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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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왜 안 나? 오? 아, 아, 아니. 씨.
난 뜰채만 할래.
<laughs> 뜰채면 할 거야?
안 해.
아빠 고기 걸로 안 줄 건데?
어?
아빠 고기 걸로 안 줄 건데?
안 주면 안 주는 거지. 안 잡아, 씨. 고기 짜증.
네 고기 해, 이제 이거. 네가 해.
싫어.
싫으면 하지 마. 아빠 또 잡을 수 있는데.
응.
자, 또 음, 앙증맞은 붕어 한 마리 나왔어요.
짜증나.
자, 다섯 번째 붕어죠. 왔구나. 자, 도현아.
응?
어때? 아빠 옆에 있으니까.
좋아.
좋아?
응.
바로 닦을 수 있을 것 같지?
응.
아빠 밥, 밥은 그렇지. 항상 한 손으로, 왼손으로.
응.
됐어. 바늘 어디 놔야 돼?
아래.
어?
아래.
아래쪽, 그렇지. 오, 이제 다 됐는데, 선수.
이상해졌어.
안 되지. 그러니까 여기서 이렇게 바늘을 아래에 놓고, 응?
응.
정중하게 딱 맞추고, 그지?
응. 응.
그리고 양쪽을 이렇게 싹 싸면 되지.
응.
요렇게.
좋아.
됐어. 캐스팅! 레디, 액션! 잘했어. 힘 빼고 하니까 잘 날아가지.
응.
힘 주면 저번에 너는 시계 해서 푹 갔다가 팍, 푹 갔다가 팍. 어, 준비. 이게 예신이라고 하는 거야, 예신.
예신?
음.
그게 뭐야?
붕어가 일단 찌를 건드렸다는 거야, 밑에서. 밥을. 그러니까 찌가 움직이지. 그게 바로 <laughs> 이게 뭐야, 이게. 어? 그럼 잘 보여?
응. 여기 산풀 때문에 더 선명하게 보여.
너도 바로 물 수 있어. 어. 어, 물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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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었다. 빨리 들어. 들어, 들어, 들어. 받아 먹었어. 그렇지. 붕어가 바로 받아 먹었어. 그지?
응.
오, 대단한데. 어? 탁 던지자마자 붕어가 팍 받아 먹었지? 아빠가 오늘 뜰채매를 주겠어. 뜰채맨. 빠밤, 빠밤. 야, 아빠 뜰채맨 잘하지, 뜰채지.
응.
어?
응.
어때? 아빠가 알려주니까 바로 잡을 수 있지?
응.
자, 네가 다섯 붕어, 다섯 번째 잡은 붕어야.
오. 오.
그것도 아빠 따라해. 망해놓고 하는 것도 똑같이?
예. 다섯 번째 붕어.
다섯 번째 붕어. 왔구나. 예! 다섯, 다섯 마리 잡았다.
다섯 마리 잡았어?
응.
오, 잘하는데.
아, 나 주지 마.
왜?
나 얘 갖고 놀 거야.
<laughs> 얘 갖고 놀 거야?
어.
낚시해야지.
아, 놀 거야.
음, 알겠어. 그러면 아빠랑, 어?
응.
이제 촬영 다 했으니까 마무리하고 다시 낚시를 하자, 아빠랑 둘이서.
응. 응. 그래.
어?
그래.
알겠어. 도현아, 아빠 오늘 낚시해봤지?
어. 어.
어때?
좋았어.
어.
아빠가 알려주니까, 어, 잘 잡혔어.
확실히 아빠가 알려주니 잘 잡히지?
어.
그러면 나중에 도현이 혼자 낚시할 때 어떻게 해야 돼?
아빠가 알려준 대로.
어, 아빠 알려준 대로 낚시하면 잘 잡히겠지?
응.
알겠어. 그러면 다음에 아빠랑 또 낚시, 어?
응. 응.
낚시 또 하고, 오늘은 여기서 끝내자.
응.
알겠지?
응.
낚시 왔구나.
낚시 왔구나.
피싱 티비.